안녕하세요. 서호입니다. 봄, 봄, 봄입니다. 요즘 가드닝 하느라 엄청 바쁘시죠? 물시중 들으랴, 분갈이하랴, 구근 캐랴, 씨앗 뿌리랴, 몸이 모자라는 느낌입니다. 또 꽃들은 엄청 피어나 사진을 찍어줘야 할 것 같은데 시간이 부족하네요. 제가 이 바쁜 와중에 베란다 걸이대를 구매해서 설치했답니다. 봄이 되니 볕이 좋아지고 온도가 따뜻해서 식물들에게 햇빛 보약을 주고 싶은 마음에 베란다 걸이대를 구매했어요. 저희 집에 베란다 걸이대가 이미 있긴 한데요. 거실 베란다 창 쪽에는 없거든요. 조금의 햇빛이라도 낭비할 수 없다, 이런 마음입니다. 이 장면은 제가 베란다 걸이대를 설치하고 나서 찍은 거예요. 그러면 저 혼자 씩씩하게 베란다 걸이대 설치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큰 박스가 배달되었습니다. 정말 거대해서 혼자 풀어볼 엄두를 못 내고 며칠을 현관에 세워두었는데 볕이 너무 좋아서 큰맘 먹고 언박싱 해보았어요. 이 걸이대는 조울시고님께서 추천해 주신 것인데요. 알파라이프 베란다 걸이대예요. 걸이대 종류가 세 종류가 있는데 제가 산 것은 가장 큰 사이즈인 왕대형 사이즈예요. 박스를 열어 내용물을 꺼내볼게요. 왕대형 사이즈라 가로가 108cm, 폭이 28cm예요. 그리고 그늘 차광망도 구매했습니다. 저는 난간의 높이가 높은 18cm 버전을 선택했어요. 가격은 63,000원이었고요. 배송비 5,000원까지 합치면 68,000원, 차양막 10,000원을 더하면 총 78,000원에 구매한 것이 되네요. 이건 하우스예요. 걸이대 위에 올려두는 것이고요. 잠깐 치우고 다른 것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건 비닐 캡인 것 같아요. 이것도 이따가 열어볼게요. 이건 뭔가 서비스 같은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깔망이 들어있어요. 네, 깔망 3장에 케이블 타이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깔망은 아마도 걸이대 바닥에 까는 용도인 것 같아요. 타이는 안전하게 고정용. 네, 길이가 달라요. 그리고 식물 이름표도 넣어주셨네요. 그러면 이제 걸이대를 한번 풀어볼게요.
굉장히 튼튼하고 무거워 보이는데 열면 느낌이 어떨지 궁금해요. 네, 아주 깔끔하고 튼튼하고 예뻐요. 화이트 색깔도 있는데 저는 때가 탈까봐 블랙으로 샀어요. 높이가 높아서 안정감 있게 식물을 올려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제 식물을 올려놔 볼게요. 급한 대로 근처에 있는 알로카시아 화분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게 대형 토분에 속하는데요. 충분히 들어가요. 폭이 28cm니까 충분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근처에 있는 화분으로 <laughs> 15cm 지름의 화분 두 개를 더 가져와 볼게요. 이거는 장미 허브고요. 그리고 이것은 브레이니아 화분이에요. 폭이 28cm니까 15cm 화분 두 개는 나란히 안 들어가네요. 네, 이런 모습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다른 화분도 한번 가져와 볼까요? 어떤 화분이 좋을까? 12cm 슬립분이에요. 제가 제일 많이 쓰는 화분인데 하나는 칼라데아 마란타가 들어있는 화분이고 또 하나는 달개비가 들어있는 화분이에요. 12cm는 두 개가 아주 여유롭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제 깔망을 깔아줄게요. 바닥에 그 폭이 넓어서 이렇게 깔망을 깔아주면 작은 화분도 빠지지 않을 것 같아요. 깔망이 딱 맞네요. 맞춘 것처럼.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제 베란다 난간에 직접 설치해 보겠습니다. 샤시를 열고 방충망을 열고, 네, 무겁겠지만 한번 들어볼게요. 조금 무거워요. 조심하세요. 걸어볼게요. 오, 네, 그냥 걸었는데 되게 안정되게 딱 걸렸어요. 이렇게 쉽다니. 그러면 가까이 가서 한번 볼까요? 고리가 깊어서 그냥 쑥 잘 걸리네요.
네, 옆을 바라보면 이미 걸이대가 있죠. 그래도 모자란답니다. 네, 이제 케이블 타이로 난간과 걸이대를 서로 고정해 줄 거예요. 혹시나 떨어지거나 덜렁거릴 것을 방지하기 위함인데요. 긴 케이블 타이와 짧은 케이블 타이가 골고루 들어있으니 잘 보시고 알맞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아래에 봉에 3개의 케이블 타이를 묶어주었고요. 나중에 길게 나온 부분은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세 군데에 묶어줬어요. 그리고 긴 케이블 타이로는 이렇게 걸이대 부분에 묶어주었는데요. 지금 가운데 부분은 안 묶었고 끝쪽 두 개에다가 봉과 걸이 고리를 연결했어요. 이렇게 깔망도 케이블 타이로 연결을 해주었는데요. 바람이 부니까 깔망이 날아갈 것 같더라고요. 걸이대에 걸기 전에 집 안에서 깔망 케이블 작업을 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저는 난간에 설치한 다음에 내놓고 깔망을 연결해 주느라고 굉장히 힘들었어요. 네, 미리미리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잘 되었죠? 네, 이거는 아까 처음에 나왔던 하우스인데요. 이 위에 비닐캡을 씌워주는 것이겠죠? 그러면 비닐캡을 한번 뜯어볼게요. 이건 사은품으로 같이 오는 거라서 제가 선택을 한 건 아니에요. 이거는 뭐죠? 비닐인데 덮어주는 것인가? 잘 모르겠네요. 한번 펼쳐서 이렇게 덮어주는 것인가요? 이렇게 덮어주면 되는 것 같긴 한데 조금 사이즈가 큰 것 같기도 하고, 네, 아무튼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분갈이 할 때 <laughs> 이럴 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접어두고요. 네, 이건 비닐캡인데요. 비가 많이 내릴 때 막아주는 용도인 것 같아요. 한번 설치해 볼게요. 이렇게 하는 건가? 일단 펼쳐서 얹어놔 보았는데 이렇게 빼서 설치하는 것 같아요.
모양은 이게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 지퍼를 내려볼까요? 지퍼를 내리려다 보니까 제가 거꾸로 올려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지퍼를 닫아주면 아주 딱 맞는 그런 옷처럼 되네요. 반대편도 지퍼를 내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벨크로도 있어요. 연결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옆부분에 지퍼만 이렇게 들어 올려서 위에 벨크로로 고정을 시키고 식물을 쉽게 넣었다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건 차양막이에요. 햇볕이 너무 뜨거울 때 필요하죠. 저는 이 차양막은 제 돈을 주고 샀는데요. 그런데 하우스 높이가 있어서 키가 큰 화분들을 넣고는 하우스를 씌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키가 큰 화분들은 사용하지 못할 것 같아요. 벨크로로 이렇게 연결하는 건데 이번에도 역시 제가 뒤집었네요. <laughs> 이렇게 사용해야 합니다. 벨크로를 연결하니까 아주 안정적으로 씌워져요. 아래에도 이렇게 모두 벨크로가 있어서 차례차례 연결해주면 됩니다. 저희 집이 남향이라서 햇볕이 굉장히 세게 들어오는데요. 식물들도 한낮의 태양은 지금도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네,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제 식물들을 올려놓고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제가 이번에 올려놓은 식물들은 주로 제라늄들이에요. 어때요? 높이가 난간하고 딱 맞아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그리고 고리도 깊어서 정말 무거울 텐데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걸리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난간봉의 폭이 6.5cm 이하면 모두 설치가 가능해요.
네, 제일 왼쪽에 있는 화분 두 개가 제가 가장 자주 쓰는 슬립분이거든요. 12cm 슬립분이에요. 이 슬립분은 아주 여유있게 두 개가 들어가고요. 작은 화분들도 제가 중간중간에 끼워 넣었어요. 보이시죠? 네, 이렇게 작은 화분, 미니 화분을 넣었는데 이건 지름이 7cm 되는 미니 화분이에요. 날아갈까봐 큰 화분들 사이사이에 넣었어요. 베란다 난간에 아직 자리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알파라이프 베란다 걸이대 추천드려요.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에 적어 놓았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릴게요. 즐거운 봄 가드닝 하세요. 감사합니다.